저는 이제 교통사고로 이제 입원을 해서 지금 오늘 14일째거든요. 근데 이제 우연히 이렇게 이제 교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제가 했는데 몸이 좀 제가 스트레스로도 있었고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지난주 제가 화요일서부터 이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이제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일단은 먼저 1시간, 화요일날 오후 4시 연습을 했었는데 그날 밤하고 그 이튿날에 오전에도 여기 11시에 한다고 그래서 와가지고 하고서 교육을 끝마치고 그날 저녁에는 엄청 좋아졌어요, 제가. 소화가 안 됐는데 있잖아요. 막 가스가 밤새도록 막 이게 막 빠지면서 위장이 너무 편안해졌고 그리고 또 마음이 제가 이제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 좀 있었는데 편안해지면서 뭐랄까 그냥 나도 모르게 이제 웃기를 시작했어요. 저는 웃음이 없었어요, 저한테는. 이 삶이 나한테 너무 고통스러운 삶이 있어가지고, 웃으면 막 괜히 그냥 남을 봤을 때 그냥 좀 내가 먼저 그 사람한테 막 안 좋은 그런 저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대화를 못했어요. 저를 마주치려고 하질 않았어요. 근데 여기 와서 어떻게 됐는지 그 하나님의 뜻이었는지 모르지만 우연히 이렇게 이제 선생님을 뵙고 이게 이렇게 있다는 걸 알고 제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몸이 완전히 변했어요, 제가. 그리고 잠도 잘 자고, 소화가 일단 잘 되고, 그래서 제가, 야, 나는 내가 그냥 스스로 약을 아무리 먹어도 안 됐는데, 제가 이렇게 이 운동이 좋다는 거를 진짜 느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환자복을 입고 오늘도 검사가 있는데 마치고 늦게라도 와서 하고 꾸준히 해야겠다는 생각. 그게 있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일단 웃어보세요. 시작!
저는 이제 교통사고로 이제 입원을 해서 지금 오늘 14일째거든요. 근데 이제 우연히 이렇게 이제 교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이제 제가 했는데 몸이 좀 제가 스트레스로도 있었고 좀 많이 안 좋았었거든요. 근데 지난주 제가 화요일서부터 이 운동을 시작을 했어요. 이제 잠도 못 자고 그랬는데 일단은 먼저 1시간, 화요일날 오후 4시 연습을 했었는데 그날 밤하고 그 이튿날에 오전에도 여기 11시에 한다고 그래서 와가지고 하고서 교육을 끝마치고 그날 저녁에는 엄청 좋아졌어요, 제가. 소화가 안 됐는데 있잖아요. 막 가스가 밤새도록 막 이게 막 빠지면서 위장이 너무 편안해졌고 그리고 또 마음이 제가 이제 스트레스로 인한 것이 좀 있었는데 편안해지면서 뭐랄까 그냥 나도 모르게 이제 웃기를 시작했어요. 저는 웃음이 없었어요, 저한테는. 삶이 나한테 너무 고통스러운 삶이 있어가지고, 웃으면 막 괜히 그냥 남을 봤을 때 그냥 내가 먼저 그 사람한테 안 좋은 그런 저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저한테 대화를 못했어요. 저를 마주치려고 하질 않았어요. 근데 여기 와서 어떻게 됐는지 그 하나님의 뜻이었는지 모르지만 우연히 이렇게 이제 선생님을 뵙고 이게 이렇게 있다는 걸 알고 제가 너무 감사한 거예요. 몸이 완전히 변했어요, 제가. 그리고 잠도 잘 자고, 소화가 일단 잘 되고, 그래서 제가 야, 나는 내가 그냥 스스로 약을 아무리 먹어도 안 됐는데 제가 이렇게 이 운동이 좋다는 거를 진짜 느꼈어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환자복을 입고 오늘도 검사가 있는데 마치고 늦게라도 와서 하고 꾸준히 해야겠다는 생각, 그게 있더라고요, 저한테. 그래서 너무 감사해요.
일단 웃어보세요. 시작! 자, 호흡하시고. 자, 이렇게 말해 담백하면서도 단순하고 쉬운 웃음 운동을 좋아지도록, 뭐 하지도록? 이렇게 이런 웃음 좋을 리가 없지요. 뭐 좋겠어요. 그냥 웃으라는데. 예, 내가 바보도 아니고. 내가 정신 나간 것도 아니고. 나같이 멀쩡한 사람 데려다 놓고. <laughs> 그런 생각 할 수 있지요. 나는 정상인데 여기 와서 갑자기 웃으라는데. 좋아할 리가 없지요. 예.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좋아져요. 뭐가 한다고? 이게 좋아져. 담백한 웃음, 그냥 뭔가 첨가되지 않는 그대로의 웃음이 이제 터져 나오기 시작하게 되면, 야, 웃음 참 좋구나. 왜 좋을까요? 웃기 전보다 웃고 난 다음에 기분이 좋아져서 그래요.
처음에 웃을 때는 이게 좋을 리가 없어요. 웃고 나도 별로 안 좋아요. 네. 집에서 혼자 웃어보세요. 좋은가? 입으로 웃고 있는데 속에서는 이거 미친 거 아니야? 막 그런 생각 들거든요. 그러나 이제는 한 달, 두 달, 세 달 지나면 이제 웃음이 좋아지고, 그 다음부터는 말이에요. 이제 웃음 숙제 안 내더라도 알아서 웃어요. 맞아, 과일 안 사오라기도 알아서 웃어. 처음에는 안 좋으니까는 과일 사오라 그러죠. 예. 그러나 왜 길들여야 되니까. 뭐 하니까? 이 웃음에 길들여야. 우리는 스트레스나 이게 걱정하고 근심되는 데는 길이 너무 잘 들어져가지고 조금 기분 좋다가도 또 걱정해. 예. 이게 길들여진 게 이게 돼 있어서, 그래서 좋게 방향을 바꾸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연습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이게 안 나오니까, 예, 처음에는 안 나와서 같이 웃다 보면 나중에는 쉽게 나오기 시작하거든요. 아이들 보세요. 400번 웃잖아요. 얼마나 잘 웃어요. 웃어보세요. 시작! 자, 호흡하시고, 예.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사람은 평생 동안 대략 화내는데, 예, 내는 시간이 5년, 몇 년? 그 다음에 웃는 시간은 89일. 며칠이요?
89일.
그나마 아이 때 많이 웃어서 그런 거예요. 아이 때 400번 웃었어요. 어른들은 6번. 50 넘으면 3번. 아이 때 먹은 거 지금 다 까먹고 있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화내는 시간에 비해서 웃는 시간이 20배나 적은 거죠. 화내는 시간이 20배가 더 많은 거예요. 몇 배?
20배.
화내는 시간이 20배가 더 많아요. 웃는 시간에 비해서.
그렇지.
그나마 아이 때 많이 웃어서 20배야. 어른들은 하면 100배, 200배 될 거예요. 화내는 시간에 비해서 걱정하고 근심하고 속상하고 그런 시간에 비해서 어른들은 뭐 하대요? 아마 100배, 200배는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니까 몸이 배겨나지 못하죠. 그렇게 몸이 아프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는 어떤 시간을 늘려야 돼요? 웃는 시간을 늘려야 돼요. 만들어서라도 늘려야 돼요. 예, 만들어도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뭐하니까? 제대로 웃는 것처럼 나타나기 때문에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여기서는. 그래서 1시간 정도 웃도록. 몇 시간? 그래서 화내는 시간, 뭐하대요? 50배, 100배를 이 웃음으로 일단은 치료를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웃어보세요. 시작!
읽으면서 소리 없이 웃기 때문에 읽는 데는 그다지 어렵지가 않아요. 예, 다른 회원분도 예, 그렇게 하고 있더라고요. 네, 하고 그래서
소리 없이 웃는 것도 효과가 있어요?
진짜 소리 나는 웃음보다 더 나아요. 더 유용해요.
소리 안 내는 것도요?
예, 예. 예, 장 운동이 더 잘 돼요. 장 마사지가 더 잘 되고 얼굴에 웃음 강도가 세기 때문에 제가 봐서도 소리 없는 웃음이 유용한 것은 확실해요. 장 운동이 더 잘 되고 소리 나는 웃음은 같이 웃을 때가 딱 좋아. 이게 전염되거든요. 그러니까 같이 웃을 때 소리 없이 웃으면 이게 소리가 안 나가기 때문에 웃는데 조금 처음 오신 분들은 힘들 수가 있는데 남의 웃음소리 들으면서 웃으니까 좋아요. 소리 나는 웃음도 내가 소리 내서 웃으면 참 좋아요. 좋기는. 왜 내 소리를 들으니까 웃음소리를. 그래서 그러나 더 유용한 것은 보다 소리 없는 웃음이 더 유용할 거예요. 예, 효과도 더 나을 거예요. 몸에서 일어나는 현상이 더 나을 거예요. 땁니다. 소리 나는 웃음은 만병통치약. 소리 없는 웃음은 만만병통치약. 꼭 기억하세요. 예. 그래서 명상하신 분들이 배로 소리 없이 호흡하잖아요. 그게 기운을 만들어내는데 이것은 말이에요. 복식호흡을 빠른 속도로 해버리니까 효과가 그렇게 좋은 거죠. 자, 소리 없이 웃어볼까요? 시작!
아, 더 힘들어요.
예, 처음에 힘들어요.
소리 안 내는 더 힘들어요.
힘든 만큼 운동 효과가 더 좋은 거예요.
그래서 한번 와봤거든요.
꾸준히 한번 나와보세요. 100일 동안.
100일 동안 시간이 될까 모르겠어요.
길들여져야 돼요. 시간 되는 대로. 안 나오시면 20분 또 꼭 웃고 오셔야 되고, 여기는 숙제가 있거든요.
아.
20분 안 웃으면 과일 사와야 돼요.
그래서 막 우울하거나 하시는 분들 거의 2강 보시면 돼요.
네.
2강하고 6강.
저녁에
거기 하하대 웃음도 영상 있죠? 그거 보시면 믿음이 갈 거예요.
나가서 나가
지금 와서 첫날 웃는 거 보는 거하고 아직은 지금 개념이 잡기 어렵거든요.
하면서 무너지고
그냥 눈으로 보이는 대로만 보이니까 이게 보여줘야 돼요. 맞나요?
왜
웃음이 이제 보여지기까지가 한 달 이상 걸려요.
아줌마가 안 해주고
네, 그래서 한번 이렇게 보세요. 혹시 영상 보고 혹시 오시게 되면 꼭 보고 오세요.
네.
2강하고 6강, 6강, 예, 꼭 보세요.
네. 2강하고 6강이요?
그러면 우울증 환자들이 어떻게 치료가 되고 어떤 원리가 또 치료가 되는지 자세히 설명이 나와 있거든요. 그럼 그거 보면 웃을 수가 있습니다. 자, 웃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자, 내일은 쉽니다. 내일은 근로자의 날이라 쉬고요.
예,
목요일 날.
예, 예.
아이고, 꼭 숙제는 하세요. 몇 분이요? 예, 우리 선생님 지금 하루에 몇 분 웃으세요?
저요?
아니, 우리 이쪽 선생님.
나예?
예.
그냥 한 10분씩 웃습니다.
지금 한 번 웃을 때, 잘 웃네요.
예. 처음에 절대 웃음 안 나왔어요.
아, 처음에는 안 나왔는데, 이제 좀 나오던가요?
예. 예. 이제 좀 나와요.
10분씩 웃어요?
예.
하루에 10분 웃어요? 한 번 웃을 때 10분 웃어요?
한번 웃을 때 그냥 그냥 웃고 말아요.
아, 10분 웃고 말아버려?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일단 시작하세요.
예.
우리 선생님은 웃으세요?
아, 이제 많이 좋아졌어요.
우리 선생님 처음, 이번에,
처음 와봐.
웃어요.
아, 예?
집에서도 웃어요, 잘.
웃어요. 오, 아, 되게 잘 웃어요.
되게 잘 웃어.
예, 웃는 것을 생활 속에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목요일에 뵙겠습니다. 웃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작! 예, 서로 인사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우리 선생님 부부신데 개포동에서 오셨어요.
멀리서 오셨네.
그래서 이번에 오신 영상 보고 지금 열심히 지금 치료 목적으로 지금, 예, 지금 항암 중이시라 예, 하셔서 일단 열심히 한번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포동 경상.
예, 예. 자, 이제 한번 웃어볼까요? 예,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웃음은 운동이다.
웃음은 운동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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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기억하세요. 웃음은 뭐라고요?
운동이다.
운동이라는 것을 하시고 하루에 30분에서 1시간 정도야 운동 효과가 나타나요.
예.
자, 어느 정도 이게 책 됐나요? 예. 지금 자, 됐습니다. 운동으로 웃어보겠습니다. 예. 자, 처음에는 이게 쉬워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하고 싶지 않지요. 그냥 걷는 운동 정도 하고 산책이나 하고 치료가 되기를 바라는데, 저도 암 환자분들하고 8년 같이 살았거든요. 1만 명 가까이. 예, 걷고 그 채식을 하고 하는데도 대체적으로 효과가 안 나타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요양병원에서 한 8년 이제 생활했었는데, 그래서 에너지가 더 보충이 돼야 되는구나. 뭐가 돼야 되는구나?
에너지
좀 더 센 에너지가 보충이 돼야 되는구나. 이제 내가 병 걸리는 것은 이제 50 정도의 에너지에서 병이 걸렸어. 이제 근데 이것이 어느 정도? 70 정도 넘어가야 에너지가 좀 뭐다 그때부터 치유 효과가 나타나겠구나 하는 생각이 저도 들더라고요. 그래서 걷는 운동이나 음식도 이게 도움이 되는데, 이게 70, 간간히 70 정도 보충이 되면 다행이구나. 막 어느 정도에? 70 정도.
70,
그 이상을 80, 90을 넘어가려면 좀 더 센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예. 그래서 보통 이게 질병과의 싸움은 만만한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연구 결과도 하루에 45분. 몇 분이요?
45,
이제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에서 프리드 박사가 하루에 45분 웃으면 고혈압이나 스트레스 등 일단 현대적인 질병도 치료가 가능하다 그래요. 몇 분이요?
45.
45분. 고혈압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45분을 근데 어떻게 웃느냐가 또 중요해. 약하게 웃으면 아마 3시간도 웃어야 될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네.
내가 치료가 가능하려면 말이에요. 웃음 운동을 세게 웃는 조건이에요, 이것은요.
세 개. 강량량 세 개.
뭐라고요? 진짜 웃으면 세게 나오지 약하게 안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이러면 45분 정도 웃으려면 세게, 무엇으로? 세게.
세 개.
우리는 만들어내기 때문에 1시간 정도는 웃어야 돼요. 몇 시간이요?
1시간.
만들어내는 것은 최대 90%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100%가 안 나오거든요. 그러면 어느 정도? 1시간 정도 웃도록 해야 고혈압이든 스트레스 관련 질병도 치료가 가능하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고, 저도 여기서 봐도 그런 분들이 치료가 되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연구 결과나 제가 현장에서 보는 거나 이게 일치하는 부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가능하면 몇 시간? 1시간 정도는 기본으로 유지할 수 있도록 훈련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1시간.
저도 어제 한 저녁에 1시간 가까이 웃었던 것 같아요. 예, 책 보고 뭐하고 TV 보고. 어제는 소리내서도 좀 웃고 그랬어요. <laughs> 중간중간 소리 내고 소리 없는 웃음을 주로 많이 웃고 중간중간에 소리 내서 웃는 것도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웃고 있습니다. 자, 한번 운동을 한번 웃어보겠습니다. 하! 하하! 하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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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내기 때문에 표정이 웃는 표정이 돼야 뇌는 진짜로 효과가 나타나요. 네, 만들어내기 때문에 일단은 효과를 내려면 진짜 아이처럼 웃는 표정으로 웃는 것을 훈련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뇌파가 바뀌면서 엔돌핀이 생산이 돼요. 뭐가 생산된다고요? 뇌파가 알파파가 돼야 엔돌핀이 만들어지거든요. 이런 원리를 이해하시고 웃으면 도움 될 것 같습니다. 박수 치면서 화끈하게 웃어보겠습니다. 시작!